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버랩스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덕은, 그러니까 이제 고양시죠. 고양시에 있는 그 덕은 디엠씨 에뜰이라고 해서 부릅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제 에일린의 뜰, 여기는 오피스텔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제 오피스텔을 우리 에버랩스에서 방송을 해본 적이 그렇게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옛날에 롯데캐슬 드메르랑 뭐 이런 거 가끔 하긴 했었습니다만, 우리끼리 여기에 뭐 청약하러 가자 이렇게만 했었지 여기를 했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는 어, 벌써 이미 청약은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오후 네 시 이후에 발표를 하게 되기 때문에 여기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쪽 지역인데 월드컵 여기, 예, 골프장 있고 월드컵 공원 있고 하늘공원이죠. 예, 하늘공원 있고 그 위에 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엔 사실 흔히 말하는 창문 열면 서울인데 경기도죠. 그러니까 뭐 자동차나 세금이나 이런 건 좀 더 저렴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는 오피스텔을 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내일 아마 박터지게 몰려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홈페이지 한번 보실게요. 자, 저는 덕은 디엠씨 여기 같은 케이스는 어, 에일린의뜰 홈피를 아예 그냥 들어가서 찾아봤고요. 자, 그리고 사월 이십구일 내일이죠. 당발. 그리고 이제 십 블럭, 팔, 구 블럭은 전매 제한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여기는 지금 의미가 없고 팔십사 에이 타입 기준으로 해서 지금 백구십 대 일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들어간 거죠. 자, 요건 일단 꺼놓고 사업 안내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 같은 케이스는 뭐 주거 라이프에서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사실 뭐 가장 완벽한 주거 라이프, 그럼 강남 살아야지. 근데 어, 덕은 디엠씨, 예, 디지털 미디어 센터에서는 그래도 여기가 가장 어, 인정, 예, 가장 뭐 괜찮은 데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디자인은 조금 이쁘게 나온 것 같고요. 약간 힐스테이트 컬러 좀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뭐 단지 내 상가들 있고, 문주는 이걸 문주라고 봐야 되나 조금 이제 그렇고. 자, 팔, 구 블럭은 사실 이건 논웨이입니다. 지금 방송의 목적은 내일 여기가 어느 정도 피가 붙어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라는 그런 의미로, 예, 소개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저도 내일은 현장 가서 여기를 한번 그 좀 지켜보려고 해요. 네. 음, 불금인데 여기 가서 이러고 앉아 있는다는 게 좀 그렇긴 하지만은, 자, 지하 사 층서부터 이십삼 층까지 한 개 동이 있습니다. 두 개 동짜리는 이거 아니에요. 사업부지는 육천삼백짜리, 그러니까 조금 작죠. 오피스텔 부분이 요 정도 나오고 만 천 제곱, 그리고 육백 퍼센트짜리 땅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오백구십팔 점 구팔 퍼센트까지 해서 이제 맞춘 거죠. 예, 육백 퍼센트라고 나와 있구나. 주차 대수는 팔십이 대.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세대수가 몇 세대다 라고 해서 나와 있질 않습니다. 그죠? 예, 그게 안 나와 있고, 주차가 이제 세대당 몇 대, 근데 이제 오피스텔 같은 케이스는 굳이 뭐 그거를 이야기를 안 하죠. 예. 아파트도 안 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뭐, 그죠? 자, 입지 환경 보시게 되면은 이제 여기는 대장 홍대선 덕은역이라고 해서 이제 여기가 나와 있게 되는데 이천삼십 년에 된다나 하여튼 예, 상당히 좀 멀었죠. 예, 그때까지 제가 <laughs> 살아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부천 대장역에서부터 이제 쭉 해서 요 라인이 홍대까지 해서 넘어가야 되는 이 라인이 상당히 어, 핫하죠. 예, 제가 보통 이렇게 뭐 간선으로 해서 연결되는 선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생각을 잘 안 하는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같은 케이스 이제 홍대랑 연결이 되고, 그리고 대장 신도시랑 연결이 되고 하기 때문에 예, 요거는 역시 예, 상당히 예, 괜찮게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제 덕은역이 여기 나와 있고 하기 때문에 요것도 상당히 좋은 부분이고, 그리고 단지 맨 끝자락이죠. 예, 단지 맨 끝자락 공항철도 있는 이 위쪽으로 해서 좀 붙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안에서는 덕은역까지 간다는 건 사실 조금 거리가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한강뷰? 아니요. 가격이 싸고 어느 정도 피 시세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지, 한강뷰가 없다고 해서 여기가 뭐 시세가 안 붙을 그런 데는 아니니까. 예, 근데 이제 거기다가 한강뷰까지 가능합니다. 일부 고층에서. 이러니까 이제 더욱 사람들이 조금 더 많이 이제 몰리게 되는 그런 케이스죠. 그리고 이제 여기 덕은밸리 괜찮습니다. 예, 앞으로도 이제 계속 여기 뜨게 될 것 같고, 우리 지도에서 봤을 때 여기 삼정 그린코어, 예, 요거를 한번 방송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어우, 그때 여기 진짜 핫했죠. 여기 같은 케이스는 그때, 야, 이게 벌써 이십삼 년도에 내년에 입주구나. 진짜 세상 참 빠르네. 요게 이제 팔십사 타입으로 해서 들어갔던 게 사억 구천. 예, 아, 오억이 채 되지 않는 금액이었었고, 당첨 가점이 평균 육십 점. 그래서 야, 팔십삼 대 일 나오고 뭐 <laughs> 육십칠 대 일 나오고 해서 했었는데 대단하죠. 예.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여기 끝에 끝자락에 있는 애들이긴 하겠습니다만, 이제 그건 둘째치고 오억이 채 되지 않는 금액, 이거는 그럼 그때 당시에는 어, 분상제가 여파가 없었을 거라고. 예. 그렇기 때문에 금액이 이렇게 해서 나왔었던 거고, 여기 같은 케이스는 예, 분상제가 있었기 때문에 예, 채 오억이 되지 않는 금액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세를 보게 되면 뭐 한 구억 이상은 다 간다. 예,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케이스는 사실 분양가는 좀 비싸게 나오긴 했습니다. 예, 그렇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이상의 시세를 생각하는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설왕설래가 좀 있습니다. 누구는 야 이거 뭐 구억 십억에 분양을 하면 너무 비싸지 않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그것도 이해가 가요. 일리 있는 말씀이고, 왜냐면 주변 시세랑 맞춰봤을 때. 그리고 여기서 지금 입주 예정이기 때문에 얘들이 아직 입주를 안 했으니까 입주 예정이기 때문에 어, 새 아파트 개념으로 봐야죠. 그래서 연식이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거예요. 이제 보통 제가 방송을 했을 때는 옛날에 있던 아파트들 그런 거 보고 그러면 사실 이제 요거 눌러갖고, 어, 여기 같은 경우는 다 그렇지, 사실 입주 예정이겠죠. 근데 여기 같은 경우가 지금 이 정도 시세가 들어가고 이 정도 시세가 들어가고, 이건 그나마 이천십 년도 거고 이천오 년도 거다 그러면 이거는 한 이십 년 이상 이제 입주할 때쯤 되면은 요거랑은 한 이십 년 정도 차이가 나는데, 요게 지금 십이억 오천을 가고 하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좀 대형 평형이겠지만은 이거는 십이억 팔천 가고, 아, 여기 이십삼억은 논외일 것 같은데 디엠씨 자이 투, 아, 이건 좀 타입이 조금 있구나. 예, 그러니까 이제 이십원 십이억 천서부터 시작을 하고, 그래서 아무래도 새 아파트, 흔 아파트, 예, 그리고 이제 여기에 주변의 시세랑도 좀 맞춰보고 여기 주변의 구축이랑 역 가까운 데랑 좀 맞춰서 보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 가지 기준점에 따라서 이제 좀 생각하는 게 다들 다를 수는 있을 거는 같아요. 자, 한강뷰, 한강공원, 노을공원, 예, 그리고 올림픽대로 자유로, 그리고 이제 무슨 무슨 지구 그러면 거기 앞에 뭐 당연히 유치원, 초등고는 뭐 다 있으니까, 그죠? 자, 전매 가능 오피스텔, 예, 요거 때문에 그냥 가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지금 뭐 청주도 가고 뭐 부산도 가고 하는 마당에 뭐 서울 바로 옆에서 이거 한다 그러면은 무조건 가죠. 그리고 여기 인프라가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어, 조금 더 가지고 있어도 괜찮을 것도 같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은 거의 뭐 똑같은 내용들이니까 아까 봤던 거랑 똑같으니까 그냥 넘어가는 걸로 하고, 어, 단지 배치도 이걸 이제 보셔야죠. 자, 여기 있는 게 오피스텔 백일 동 백이 동에서 나와 있는데, 요게 이제 팔 구 블럭, 네, 그리고 이제 북쪽으로 해서 나가 있는 방향은 열한 시 방향, 요렇게, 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가는 게 이제 남향인데, 여기 같은 케이스는 또 정남향으로 해서는 또 없어. 그죠? 요게 이제 십 블럭인데, 전매 제한이 없는 십 블럭인데, 여기 방에서는 이렇게, 예, 조망이 나갑니다. 그리고 얘가 칠, 팔인가? 예, 조금 특이한 애가 있고, 요렇게 해서는 북동향이 되니까 이제 그건 좀 그렇고, 요렇게 해서 나가는 것은, 예, 남서향이니까 이제 팔십사 에이 쪽을 이제 사람들이 많이 원하게 될 것 같고, 팔십사 비 같은 케이스는 전체가 이제 포베이 판상형으로 해서 남서향 들어가니까 이것도 인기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거 때문에 사람들이 조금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이거 보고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이걸 남서향이 뚫리긴 뚫리는데 요 팔십사 비를 넣어야 되느냐 팔십사 에이를 넣어야 되느냐 해서 그 또 안에 인맥들이 많이 있으니까 현장 뛰신 분들하고도 많이 상의를 했는데 역시 설왕설래가 좀 있다. 네. 그리고 여기 있는 그 옥상 정원의 높이도 좀 봐야 되고, 예, 지산은 요즘 투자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요즘이 아니라 옛날서부터 이제 투자하지 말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죠? 하여튼 자, 칠십팔 타입이 이제 두, 어, 스물두 개, 다 이제 팔십사도 스물두 개, 어, 팔십사 비도 이제 스물두 개 해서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도 꽤 많이 들어간 건데, 잠깐만, 그러면은 어디 한번 볼까? 어, 스물두 개 곱하기 백구십은 사천백, 이거 뭐, 별로, 잠깐만, 내가 계산 잘못했나? 곱하기 백구십, 사천백팔십 개, 오천 개가 안 되네. 많이 안 들어갔네. 아, 이렇게 되는 것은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은, 요거 청약을 넣기 전에, 그 전에 이제 힐스테이트 라군에서 어, 진행을 했기 때문에 아마 그쪽으로 해서 거기도 아마 돈 삼백씩 들어갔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쪽으로 자금이 많이 물려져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제 뒤늦게 우리 쪽으로도 많이 이제 청약 넣으세요 했는데 좀 늦었었던 것 같아요. 예. 저는 이제 그렇게 끼워 맞춰서 해석을 하는 걸로 하고, 근린공원이야 뭐 옆에 다 있으니까, 월드컵 공원 있으니까 뭐 그 정도는 다 될 것 같고, 그래서 어, 팔 동 구 동 같은, 아니 팔 단지 구 단지, 예, 팔 블럭 구 블럭 같은 케이스는 이제 얘네들인데, 어, 요거죠, 요거 십 블럭은 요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기서 이렇게 조망이 나온다고 보기엔 조금 그렇고, 그냥 팔십사에서 요렇게, 팔십사 비에서 요렇게 해서 가는 걸로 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얘는 이제 지산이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가까이 붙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집 거실이 조금 보이게 될 수 있는 여지도 없잖아 있기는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역시 이제 그것도 다 카바치고 넣, 어, 들어가는 방법이 있으니까. 동호수 배치표는 이십오 층까지, 그리고 얘는 이십삼 층까지 있습니다. 공간 안에 이게 중요하죠. 이것 때문에 그런 건데, 어라, 이게 뭐야? <laughs> 인테리어? 인테리어가 아니라 공간 안내. 예, 이걸 봐야죠. 자, 칠십팔 타입이 이제 팔십구에 있긴 하는데 이제 요건 넘어가고요. 논애니까. 자, 칠십팔 십 블럭에 있는 거 봐야죠. 십 블럭 이제 맞아요. 요거, 요거. 요건데 앞에 있는 지산 때문에 조금만 가려진다는 거, 여기서는 해봤자 동북이라는 거. 그래서 칠십팔한테는 조망을 줄 이유가 당연히 없겠죠. 안 주지. 얘들이 그걸 주나. 막내한테는 그런 거를 안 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주방창은 없지만은 이제 오피스텔 가지고 이제 아파트처럼 주방창이 있네 없네 따지는 게 조금 그렇긴 하지, 아, 좀 하지만 그래도 요거는 엘디케이 방식으로 해서 굉장히 잘 나온 겁니다. 사실 오피스텔이건 아파트건 해서 여기 부분이 이렇게 해서 나온 케이스는, 어, 보기가 드물죠. 이면창에다가 삼 창, 네. 그리고 현관 들어가서 이제 애들 방 있고 왼쪽으로 좌회전하시게 되면 이제 엘디케이 방식 living, dining, kitchen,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자이에서 맨 처음 나왔던 걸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요즘은 따라 하려고 해도 이제 형, 그 평면 설계가 만만한 작업이 아니고 우리가 그냥 이렇게 막 도화지 그려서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막 그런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어, 화장실, 그리고 이제 건식 세면대가 하나 있고, 약간의 다용도실 같은 공간, 예, 요거 하나 있고, 여기도 약간의 공간, 피난대피 구역이나 뭐 그런 거겠지. 그리고 이쪽에서 나가는 창이 하나 있네요. 요렇게 해서 나가게 될 것 같고, 요거는 뭐 그냥 조그만 드레스룸, 예, 칠, 팔인데 그래도 뭐 드레스룸은 있고, 아, 여기 화장실이 여기 하나 더 있구나. 그래서 여기가 이제 공용 화장실이었었고, 그래서 이제 세면대가 건식으로 해서 바깥으로 따로 나와 있었던 상황이네요. 오케이, 이제 이해가 좀 되고요. 어, 전체 선택 옵션 포함. 아, 여기 뭐 저희 바닥, 어, 이런 건 안 하죠. 유럽산 타일 이런 거 안 합니다. 무조건 그냥 강마루가 최고야. 예, 강마루가 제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프리미엄 드레스룸 유상해서 있는데 여기에다가 뭘 했다는 얘기야 도대체. 아, 이 여기가 조금 뭐 여기 뭐 수납장이 조금 바뀐 것 같은데 이걸 뭐 굳이 뭐 그렇게 돈 내고 했을 것 같지는 않고, 여기다가 임대를 놓지 뭐 사람들이 여기다가 뭐 그걸 자기가 들어가서 살 생각으로 했을 것 같지는 않은데. 예. 자, 팔십사 에이 한번 볼게요. 이제 역시 조망은 이제 밑으로 나가는 거랑 여기 이제 이렇게, 네, 남서향으로 해서 길게 나가는 거랑 요렇게 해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평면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아까 봤던 방식이랑 좋습니다. 아, 여기 창이 크다. 여기 있는 창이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제 하프 창 있죠. 반창 이런 개념이 아니라 거실 창처럼 이렇게 이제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랑 채광이랑 이런 게 상당히 좋을 거예요. 가끔씩 이제 애들 방처럼 애들 방에다가 이제 반만, 예, 뚫어놓는 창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좀 갑갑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엘디케이 방식이 이제 그대로 상당히 잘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고, 아까 뭐 마찬가지로 여기 뭐 수납장 있고 애들 방 들어가자마자 있고, 어, 그대로 사이즈를 크게 늘린 거지 뭐 똑같네. 그죠? 예, 똑같아요. 화장실, 여기 공용 화장실, 안방, 뭐 드레스룸에 대해서도 뭐, 뭐 별다른 거 없는 거는 똑같은 것 같아요. 예. 여기가 이제 뭐 조금 뭐 <laughs> 칸막이가 들어가 있나 뭐 하여튼 뭐 그런 것 같은데 그거는 뭐 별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이제 팔십사 비죠. 십 블럭 팔십사 비인데 여기에서는 어, 이것도 이 큰 쪽 옆면이 이쪽으로 해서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북향이 돼버리지, 어떻게 보면 사실. 예. 요게, 요게 이제 요렇게 메인으로 나가는 창이 이제 요쪽 방향으로 해서 이제 나가야 되는 거고, 여기가 안방하고 거실에서 나가는 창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특이하죠. 그러니까 이제 얘도 은근히 어, 북서향이 되는 거죠. 북서향이. 자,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거실창은 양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아, 여기 거실창은 조금 작다. 폭이. 예, 요렇게 해서 나가 있고, 요게 이제 안방에서, 안방에서도 양창이구나 이게. 애들 방에서도 이렇게 남서향 나와 있고, 그러니까 여기가 남서향입니다. 여기가 남서향. 그리고 여기가 남서향이면은 여기가 남서향이지. 그러니까 요 평면을 요렇게 해서 좀, 예, 세워갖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방하고 거실 쪽에서는 안방하고 거실, 예, 거실하고 주방 말고 거기서 이제 요렇게 나가고, 어, 이게 아까 거실이랑 주방에서 나가는 거고, 그리고 그렇죠. <laughs> 잠깐만, 내가 지금, 아, 요게 하나가 있구나. 여기 창이 하나가 있으니까 요거, 요거 걔는 여기서 안방에서 조그만 창 하나는 요렇게 해서 나가는 거예요. 요렇게. 야, 이거 two bay가 아니, 아니, two way가 아니라 그럼 쓰리 웨이구나. 쓰리 웨이 맞네. 기다려. 요렇게 해서 하나, 둘, 세 가지 방면으로 해서 나가니까, 어우, 개방감이나 이런 건 상당히 좋긴 좋겠다. 어, 조금 이제 이게 북동향이죠. 예, 그렇게 해서 나간다 할지라도 창이 그래도 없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일단은 다 뚫려져 있고 하다 보니까 뭐 밖에 뭐가 보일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창이 없는 것보단 창이 많은 게 나아요. 예. 그래서 이 정도 나와 있고 그러는데 여기서 뭐 브이알이 나와 있을라나? 예. 이 모델하우스, 어우, 이 모델하우스 백십이 타입인데, 아, 그냥 팔십삼만 볼게요. 자, 화면 좀 크게 하고. 자, 팔십사 같은 케이스는 아하, 양창이지, 그죠? 예. 요거 바깥에 테라스 공간이 있는 건 아닐 텐데. 음. 야, 우물형 천장은 엄청 크게 뚫어놨네. 여기 위에 천장을. 주방까지 그냥 하나로 그냥 다 터버렸구나. 야, 이렇게 되면은 시원시원하게 잘 해놨네. 맞아. 예, 애들이 잘해. 예, 그리고 이제 여기만큼 이만한 창 여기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나 뭐 채광은 뭐 끝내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티비나 이런 게 좀 들어가고 그러면 더 좋은데 혹시나 좁아 보일까봐. 아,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 팔사가 아니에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주방을 가서 보게 되면 여기 창이 하나 더 있고, 야, 이거 괜찮은데? 마음에 드는데? 요거는 왜 하이그로시 코팅된 거 상부장, 그리고 이런 거 뭐 인덕션, 뭐 전기레인지인지 뭐 하여튼 이런 거 좀 있고, 어, 바닥 타일이 이렇게 보면 이쁘긴 해요. 근데 연예인들이 이런 거 많이 하지. 근데 이제 청소할 때 조금 그래요. 예, 이게 뭐 줄눈이 있기 때문에, 줄눈 때문에 그래요. 줄눈 때문에. 그리고 어, 저처럼 이제 내일 모레 오십 들어가는 사람들은 이제 도가니가 조금, 예, 부담스러워. 군대 갔다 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흙길을 걸을 때랑 아스팔트 길 걸을 때랑 다릅니다. 예, 무릎이랑 발바닥 죽어요. 작살납니다, 진짜. 어, 요거는 이제, 어우, 너무 작다, 폭이. 요거는 나중에 하게 되면 조금 많이 튀어나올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가 한 이 정도까지는 튀어나오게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냉장고가 이제 여기까지 나오고, 식탁에 대한 개념은, 야, 이거 조금 더 이쪽으로 많이 밀려야 되는데, 요 조그만 식탁 가지고는 안 되겠는데, 식탁은 뭐 천상 여기다 놔야지. 야, 이게 그러면 티비는 여기다 놓는다 할지라도 여기에 소파가 들어가면서 요거 하여튼 뭐 당첨이 문제지 뭐. 씨. 당첨만 된다면, 당첨만 된다면은 뭐, 씨, 뭐가 문제야, 그죠? 예, 밑에 이거 잘 파놨고, 양쪽에 수납장, 침실 이 번 애들 방이죠. 예, 애들 방에서는 역시 이렇게 조그만 책상, 어, 침대가 여기에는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들어간다 할지라도 여기 붙박이장 딱 맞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열리지가 않을 것 같고, 당연히 침대도 하나 들어가면 책상이 들어갈 데가 없겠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팔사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아우, 여기를 막아버리면 좀 깝깝한데, 그냥 딱 침대만 들어가는구나. 딱 침대만. 요거를 이렇게 밑으로 해서 딱 보시게 되면은 이 사이즈가 딱 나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멀리에서 보시게 되면 굉장히 길어 보이죠. 침대가 엄청 길어 보이죠. 드레스룸 욕실 이 번. 아우, 이 컬러를 세게 들어갔네. 자, 건식, 아, 이게 건식 아니지. 예, 여기 이제 화장실에 수전이랑 타이루랑, 아, 레인보우랑, 어우, 두 개씩 다 해놨네. 어, 잘 해놨네. 요거를 열어보게 되면 별도의 그 전기 콘센트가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보통 여기 하나 더 있고 그러는데 여기 열면 또 있겠죠. 예, 설마 없을 리는 없을 거고. 자, 그리고 현관 창고가 문제가 아니라 주방, 어, 욕실. 아이구야, 조금 좁긴 한데 뭐 오피니까, 어, 수전 있고, 어, 전기 콘센트가 하나가 안 보이네. 이거 안에 여러 개 있나? 이거 여는 장면도 안 나오고. 야, 레인보우를 여기다 또 해줬어. 이거 <laughs> 마감재는 그냥 뭐 마감재에다가 그 돈을 거침없이 그냥 막 쓴 것 같습니다. 예, 잘 해놨네. 이거 요것도 있고, 요거, 요거 부스. 요거는 원래 잘 없어요. 그리고 이제 둘 중에 안방이랑 거실 둘 중에 하나만 주고 그러는데 다 해놨네. 안방 거실. 그리고 이제 요게 있으면 사실 요거를 안 주는 경우도 있는데 또 좋네. 타일로 요거 마블링은 잘 돼 있고, 예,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은은하게 요거 이제 투톤 개념으로 해서 잘 들어가 있고, 뭐 전체적인 마감이나 요런 거 상태 보면은 어, 잘 해놨네. 마감도 괜찮고 깔끔하게 해놨네. 그래야지. 예. 근데 이제 실제로 시공할 땐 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그런 거 많이 하죠.
어, 저기 사전점검, 음, 사전점검에서 많이 따라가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은, 예, 생각지도 않은 <laughs> 개판이 나오기도 하고 그러는데, 아무튼 이 정도면은 그래도 굉장히 상당히 잘 나왔다. 마음에 듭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요번에 청약을 넣으신 분들은 이제 내일 오후 네 시 이후에 발표니까 그때 이제 잘 보시고 주말장 돌아가고 뭐 이렇게 해서, 예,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하여튼 행운을 빕니다. 그러면 자, 빠이빠이.